사실 우리한테 되게 중요한 프로젝트다 보니까 우리는 좀 고객들이 신선한 거 맛볼 수 있는 거를 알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던킨도 이렇게 맛있고 신선한 거 팔고 있어요 라는 걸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은 저희 다큐 3일을 담아볼 예정입니다.
진짜 다큐다. 인생이 다큐야.
저희는 4시 21분 기차를 타야 되는데 지금 3시 35분이에요. 조금 똥줄이 타지만 열심히 가볼게요. 이따 가서 제품도 사고 기차를 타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못 살 수도 있어요. <laughs> 안녕. 저희는 이제 기차에 탔어요.
대리님이 일하는 동안 팝콘을 먹어볼게요. 이번에 새로 나온 던킨 신상 팝콘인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씹어야 된다.
이거 맛있다.
이게 영화관에서 파는 팝콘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광주 던킨 매장에서 살 수 있어요. 한번 허니랑 비교를 해볼게요. 얘는 새하얘요. 얘는 살짝 오리지널 팝콘에서 좀 버터 달달한 허니버터가 첨가된 맛이에요. 대리님 하나 드셔보세요.
다른 맛이야?
대리님 취향인가요?
이거는 겉에 코팅이 없어서 조금 더 말랑하고, 이거는 겉에 슈가 코팅이 돼 있어서 카라멜 팝콘처럼 드실 수 있어요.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드시고, 짠맛 좋아하시면 이걸 드세요. 저는 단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먹어볼게요. 대리님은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저도 일하는 중이랍니다.
진짜 뜨겁네. 와. 손에 화상이 이 정도는 아니겠지? 맞지? 인정.
야, 이제 산책할 수 있다.
어머머.
오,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오, 여기 너무 좋다.
와, 저기 되게 좋아 보인다.
근데 여기 뭐예요?
뭐야? 좋다, 좋다.
귀엽다, 이 마스코트.
그거잖아.
얘 너무 귀엽다.
이거 부산 마스코트잖아.
예.
이름이 있었는데? 둘기 뭐 이런 거 아니야?
싱싱인가? 싱싱인가? 아니, 싱싱. 싱싱 동구. 여긴 무슨 천인가? 여기 되게 그 청계천 같다.
청계천 느낌 미니미니한 청계천.
예. 여기는 부산입니다. 그 여행 온 느낌 난다. 새로운 동네에 오니까.
여기는 이 서울에서 볼 수 없는 광경.
맞아요. 좋다. 너무 재밌다. 여기다 동전을 왜 던지지?
던지고 싶잖아. 로마 갬성 느낌.
너무 <laughs>
아니, 동전이지 저거.
동전 맞아요. 아닌가?
거기 로마 트레비 분수에 1년에 몇십억이 나온댔잖아.
맞아.
우와!
동전으로만.
저도 거기 하나 기여했어요.
나도. <laughs> 못 참지.
몇십억이 나온다고?
몇십억이 나온다.
와.
방구석 톡톡.
저희 노알콜 샀어요.
<laughs> 지금 사실 굉장히 피곤한데 마지막 마무리를 위해서 저희가 <laughs> 아휴, 힘들다.
브이로그 때문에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브이로그 때문에 하는데.
이거 자랑해줘. 이거 과장님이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추천템.
그 과장님, 먹자랄 과장님의 추천. 짠.
그 알코올 맛은 없다.
뒷맛.
여기 양주탄 맛있겠다.
그래서 그렇게 빨리 동이 났구나. 진짜 빨리 동이 났어요. 근데 그거를 내가 한 통을 한꺼번에 씹어가지고 계속 뒤로 뒤로 뒤로. 근데 그 콩이 진짜 괜찮으세요?
너무 식감이 무거운 거. 너무 맛있어. 한 입만 먹어봐. 아, 나 이거 웜쿨 다 했어.
탐냈어요.
그냥 쿨 맛이거든.
어때요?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
근데 아연아, 그 정도에선 티가 안 나.
이거보다 더 해야 돼요?
아니, 아, 그 지집애 정말.
좀 갸름해졌어요?
미치겠다.
안 갸름해졌어요? 헉, 너무 신기해.
근데 뭔가 대칭이 안 맞아.
아, 시장에 있나 봐. 시장에 거 해봐.
지금 갑자기 전무님이 오셔서
나 오늘 되게 청순하다.
전 귀여워요.
컨셉을 오늘 좀 청순하다.
여기 지금 제 하고 있는 거고, 여기 이제 부산 특화 도넛이잖아요. 원더스에서 테스트 해보고 이제 다시 이쪽으로 가는 거죠. 이쪽으로 가서 이제 다시
감사해요.
하나, 둘, 셋.
자, 저희가 이제 2층에 다시 올라와 봤는데요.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도넛을 한번 먹어볼까 봐요.
그 전에 여기 공간부터 소개해드려요.
여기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도넛이 뒤에 걸려있어요.
이미 걸려있어요. 작품들이잖아.
촬영이 끝나고 저희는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점심을 못 먹었고. <laughs> 돌발 행동. 막을 수 없었다. 저희 지금 점심도 못 먹었거든요. 이렇게 웃어야죠. 이렇게.
저희는 지금 화명점으로 장소를 이동했습니다. 이제 점주님 인터뷰를 딸 거고 이렇게 설치 중이라는 점, 셀프캠.
허브앤스포크 아니면은 크라프트.
아, 아파 죽겠네.
그렇게 안 들으셔도 되죠?
싫어, 나 이렇게 싫어 들 거야. 알지, 요즘 MZ샷. 저 회사 앞에 되게 되게 젊은 알바생 같은 분이 앉아서 쉬고 계셨어요. 이렇게 막 뭘 하시다가 갑자기
요즘 사람들에겐 일상이다.
갑자기 준비가 완료됐다고 합니다. 아연이가 일하는 현장.
안녕하세요. 제가 성함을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아연이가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밑에가 빠졌구나. ASMR 지금 불가야. 미안한데. <laughs> 암살부터 해결해.
대리님.
아, 그래. 타자 소리를 해. 아주 명쾌하게 할 수 있지.
다큐 3일. 저희 지금 다큐 3일 찍고 있거든요.
맞아. 세 번째 거에. 오락실 가자니까?
다큐 3일.
어때?
전 펀치를 좀 치고 싶어요.
직장인의 애환을 담은
펀치를 한번 부셔지게 치고 싶습니다.
부셔지게?
직장을 다닐수록 폭력성 만든다.
아, 폭력성이라기보다는요.
맞아, 나 맞아.
분노가 차오른다.
분노라기보다는 저는 실제로 혈압이 올랐어요.
저희는 던킨 이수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저희는 크라프트 도넛을 찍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못 잡으시나 봐. <laughs> 아니, 편하게 하시는데. 안녕하세요. 던킨 TV에서 저희가 찾아왔는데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서원주.
서원준 점장님. 점주님.
처음부터 다시 하자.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NG NG.
개선되면서 제법이 살짝씩 좀 계속 바뀌었어요. 오히려 처음 오픈했을 때보다 크림의 그 남는 재고량이 현저히 줄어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제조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요? 따라라라. 제2의 출근하는 중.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면요. 허브키친을 가고 있답니다. 아, 귀여워.
와, 왕멍멍이다, 왕멍멍이.
왕댕이다, 왕댕이.
아유, 덥겠다, 근데.
털이 더 귀엽다. 대리님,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사송 허브키친에 나와 있는데요. 허브키친에서 이제 수제 스타일의 도넛들이 직접 탑핑도 하고 만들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만드는 장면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여기 나왔는데
맞아. 지금 저랑 대리님은 촬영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드디어 끝났어. 바이.
바이.